위메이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삼월 이십팔일 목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 보시면은 삼 퍼센트 상승 중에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오늘의 흐름 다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앞으로 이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주가가 반등 나올 수 있는지 다 말씀드릴 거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삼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사실 어제까지 뭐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 정도는 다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도 세력들이 별것도 아닌 이유로 이렇게 이틀간 이십 퍼센트 급락을 냈었어요. 이틀로 개미가 다 안 틀리니까 이렇게 오 일간 나눠가지고 주가 이십 퍼센트 급락시키다가 어제 같은 경우는 어, 세력들도 이때 아차 싶었는지 아 이래도 되나 이렇게 고민했던 쫄보 마인드로 윗꼬리와 아랫꼬리 둘 다 달고 주가 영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자, 이 쫄보 세력들이 주가를 흔든다 해가지고 이때 다 매도하고 막 흔들릴 우리 주주님들이 아니죠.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적어도 안 털리고 있을 겁니다. 제가 투심을 꽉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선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자면요. 최근 나왔던 기사 중에 이게 그나마 좀 악재일까 하는 그런 기사가 이건데요. 자, 살펴보면 위믹스 재단 비축 물량 사억 개 소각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었죠. 그리고 생태계 발전기금 제외한 재단 리저브 물량 일시 소각, 기금의 사십 퍼센트는 프로모션 마케팅, 육십 퍼센트는 투자 파트너십 활용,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상 저는 이런 기사가 위메이드 관련돼서 뭐 악재일까 하는 애매한 내용의 기사는 이게 전부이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리저브 물량 이거, 이거 잘 모르기는 한데 이게 그렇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세력들이 악재인 척 하려고 타이밍 맞게 주가 이렇게 떨궈 놓은 것밖에 안 보입니다. 자, 그런데 위메이드에 대한 호재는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러한 호재가 나와주기 전에 위메이드가 제가 예전부터 뭐 위메이드, 미르 포 때 이때 보시면은 거래량이 어땠어요? 자, 주가 상승 나와줬을 때는 거래량이 이만큼 발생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주가 하락을 할 때 어땠어요? 그래도 거래량이 발생해줬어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이 차트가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죽은 차트는 어때요? 제가 이엠 플러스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 나왔을 때는 거래량이 이만큼 발생했지만 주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거래량이 발생하지도 않아요. 이게 정상입니다. 자, 그런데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푹 꺼졌다고 해도 거래량이 계속해서 발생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거래량이 발생한 거구나 싶을 게 아니라 의심을 해보고 넘어가야 된다고요. 세력들이 기다렸다가 재료 좋을 때 한 번에 빵 터뜨리려고 계속 모아가고 있다가 최근에 뭐 미르포 이거 넘어가는 게임이 나왔었죠. 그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이 나와주자 거래량 발생해주고 주가 이렇게 N자형 패턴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가 지금 또 빠지고 있어요. 게다가 네이버에 위메이드 관련 검색을 해봐도 뭐 악재다 싶은 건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 그쵸? 최근에 뭐 보시면 뭐 판타스틱 베이스볼 나왔다고 하는데 제 차트는 뭐 파-, 판타스틱하지 않으니까 뭐 볼 필요 없고요. 다른 건 뭐 없어요. 기사 같지도 않은 것만 잔뜩 나와 있는데 이렇다 할 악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흔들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지난 전고점 때 이때 보시면 주가가 쫙 빠지는데 그래도 매수하는 흔적들이 나와 있어요. 주가가 빠지고 아무런 공시가 안 나오는데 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왔지 싶은데 이것 또한 세력들이 더 모아가려고 매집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발생해주면서 주가 확 뛰어넘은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캐치하고 제가 저번 달 이월 이십삼일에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지금이 매수 기회다라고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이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생긴 사이트가 나오는데 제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문자 전송 내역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위메이드 매수가 사만 팔천 원 이하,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해 나갔고 주가 한번 띄울 예정인데 주가 떨어져 있는 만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백 분에게. 자, 여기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랑 같은 겁니다. 제 주머니 있는 휴대폰이고요. 실제로 보시면은 이월 이십삼일, 자, 이날이죠. 종가 얼마였어요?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인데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거래량 이렇게 발생해주면서 세력들의 주가 임의로 뛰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목표가 칠만 원 잡아드려서 수익 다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욕심내시고 수익 더 보려고 하시다가 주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자 수익을 조금밖에 못 봤다고 연락들 많이 오시는데 저는 분명히 목표가 이렇게 칠만 원 잡아드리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요. 그냥 저한테 다시 한번 위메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자리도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수 포인트 잡아드리고 오십 퍼센트 수익 보게 해드릴게요. 자, 제 연락처로 위메라고 다시 보내주시고요. 이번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 사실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호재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내용들을 살펴드리자면요. 자, 어제 나왔던 기사인데 위메이드 파이브를 어제 공개를 하면서 위메이드 포 시리즈와 이어지는 세계관을 볼 수 있다고 나와 있으면서요. 위메이드 삼 점 영 기반에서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뭐 위믹스 플레이에 최적화된 토크노믹스로 글로벌 서비스를 진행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출시일은 미정이긴 하지만 주가 다시 한번 크게 띄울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에서 중동 아랍에미리트 개발사 인프티아트, 파이소프트웨어 위믹스 플레이 onboarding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인프티아트는 캐릭터 장난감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메타버스 플랫폼 알토이즈를 선보일 예정이고요. 알토이즈에서 캐릭터 지식재산권 활용을 해가지고 수집용 엔에프티와 게임에서 사용하는 유틸리티 엔에프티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으로 위메이드에서는 아랍에미리트 현지에 지사를 설립하고 다양한 개발사와 연이어서 onboarding 계약을 체결하면서 중동 지역에서 블록체인 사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목요일, 금요일 이때 보시면은 주가 이십 퍼센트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주가 일부러 떨어뜨리는 흔적이 나와 있어요. 우선 금요일 십오일 기사를 보시면은 위믹스 아버지 장현국 대표님이 사임을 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뜬금없이 사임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급락이 나왔었는데, 자, 여러분들 사임이라고 하면은 회사를 떠난 걸로밖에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사임을 한 게 아니라 부회장으로 진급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진급한다는 내용이 여기 기사 아무데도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도 모르고 다 빠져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급락이 나왔고요. 자, 이 내용은 사실 세력들이라기보단 기자가 기사가 이따구로 썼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 건 맞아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다음날 바로 아, 이거 별거 아니었구나 싶어가지고 주가 이러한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십사일 이날 보시면은 자, 이때죠. 나이트크로우 동접 이십만 달성해주면서 좋은 반응이었어요. 이건 십사일 기준이고요. 십칠일 기준으로는 이십오만 달성해주면서 예전에 미르포를 넘어갔었어요. 자, 이렇게 좋은 흐름이었는데 내려다 보시면은 자, 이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나이트크로우 이거 진짜 좋다, 정말 좋다 이렇게 말하면서 칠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까지 상향한다고 리포트까지 냈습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이 장 시작하자마자 삼만 주를 한 번에 매도해버렸기 때문에 주가가 쫙 빠졌었어요. 자, 그런데 삼만 주 매도한 건 알겠는데 그게 이렇게 주가 쫙 빠질 일일까요? 악재 비슷하다 싶어가지고 세력들이 임의로 떨군 걸밖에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십사, 십오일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와도 매수하는 흔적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최근, 최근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도 매수하는 흔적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세력들이 이렇게 아직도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최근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 금융, 연기금 할 거 없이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개인들한테는 뭐 예전에 위믹스 상폐 소식으로 후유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치고 빠지는 단타 물량이 많아 보입니다. 이런 물량들만 없다라고 하면은 주가 다시 한번 시원하게 크게 뛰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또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있었는데 지난 이틀간 주가 이렇게 급락을 시켰는데 이때 개미가 다 안 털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오 일, 육 일 이렇게 나, 나눠가지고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시켜가지고 개미 털려고 하는 게 너무 뻔하게 보입니다. 자, 보세요. 지난 이틀간 거의 이십 퍼센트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오 일간 나눠가지고 이십 퍼센트 급락이 나왔었어요. 지금은 투심에 흔들려서 빠지고 있는 물량이고요. 이게 지난 오 일간이라서 이때보다 더 떨어져 보이지만 합치면 비슷해요. 지금 뭐 큰 악재가 발생해 준 것도 아닌데 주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적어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 지금 구간 털리지 말고 꼭 들고 가셔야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 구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 오백 분만 잡아가지고 자 이번엔 목표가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자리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여기서 뭐 가입해라, 돈 달라 그딴 거 요청하지 않고 그냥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세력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담겨드리지 못한 내용, 그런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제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 여기로 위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 오백 명 다 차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금방 차니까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문자 보내드려서 수익 보셨다고 하면은 그냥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자만 늘어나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걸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에게 제가 선물로 그동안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따봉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 이 종목, 종목명 뭔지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를 십칠만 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엔캡 마찬가지로 칠만 원대 잡아드렸어요. 제주반도체 또한 칠천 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뭐 바닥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이 종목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제가 이월 팔일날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선착순 오백 분께 이 에코프로 이월 팔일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 저 강산이의 아이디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 이런 거 조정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이월 팔일날 아홉 시 십오 분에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네, 제가 사용하는 연락처죠. 공일공 구구팔이 칠삼칠칠 이 번호로 선착순 오백 분께 제가 이 에코프로 십칠만 원 이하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오백 분, 이때 어느 정도 수익이었죠? 아무튼 겁나게 수익이다. 그쵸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엔캠도 제가 이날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작년 십이월 십삼일 네, 이날 엔캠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엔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제가 진짜 엔캠 안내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산이 무료 히든 종목 십이월 십삼일, 그쵸, 아홉 시 이십육 분 제 연락처 확인되실 거고요. 이때도 오백 분들에게만 딱 선착순 보내드렸어요. 자, 엔캠 매수가 칠만 원 이하 잡고 일 차 목표가 십사만 원, 그리고 십사만 원 돌파 시 문자 제 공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십사만 원 돌파했었죠. 세 달도 안 돼서 어때요? 엔캠 잡으신 분들은 그쵸, 네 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세 달도 안 돼서. 여러분, 제주반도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었는데요. 삼만 원 돌파했었죠. 이날은 여러분 십이월 오일이에요. 십이월 오일. 자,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증명해볼게요. 여러분, 십이월 오일 아홉 시 십팔 분에 제 연락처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오백 분에게 보냈던 내용이고요. 제주반도체 진입가 칠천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이만 원. 이 차는 이만 원 돌파 시 뭐 재공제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그 추가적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뭐 무작정 아무 증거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죠. 진짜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 절대 절대 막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진짜 거래량도 없이 매집이 잘 되고 있어요. 뭐 최소한 오 년 정도 기간 동안 뭐 매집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금 조정 보이다가 첫 번째 세로선이 딱 들어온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세력선 들어온 구간 뭐라 그랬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은 대박이라고 봅니다. 뭐 에코프로 놓치신 분들, 뭐 엔캠, 뭐 제주반도체 놓치신 분들 지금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정도까지 느껴지시는 게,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구구팔이 칠삼칠칠 이 번호로 여기 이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딱 선착순 오백 명 분께 제가 에코프로, 엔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께만 이 종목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강산이한테 문자를 하나 보낼걸, 문자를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없죠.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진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